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머니 마인드셋이라는 책을 가지고 돈에 관한, 부에 관한 어쩌면 좀 철학적인 생각을 해보는 북리뷰 그런 독서 감상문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일부러 정말 <laughs> 그냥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그냥 메가 인플루언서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루이스하우스의 뭐 Great Mindset의 저자로 알려져 있죠. 이 작가의 머니 마인드셋이라는 책을 한번 골라봤고요. 얼마 전에도 이제 40만 기념으로 이진우 기자님 또 이광수 대표님과 함께 뭐 부란 무엇인가, 돈이란 무엇인가, 자본주의란 무엇인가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공유했었어요. 뭐 그것은 정답이 있다라고 논하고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놓고 말씀을 많이 나눴었는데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져주셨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또 기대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돈, 부 생각을 갖고 또 개념에서 살아가신다면 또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뭐 사실 이 저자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잠깐 뭐 설명드리면 뭐 루이스하우스 뭐 워낙 유명하니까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세 차례나 올랐던 인물입니다. 뭐 정말 <laughs> 뭐 구독자가 그냥 뭐 몇백만이 아니라 1,700만 뭐 이렇게 됩니다. 뭐 기업가이고 작가이고 강연자이고 메가 인플루언서죠. 글로벌 머니멘토고 정말 많은 성공한 부자들과 인터뷰를 했는데 그 성공한 부자들과 인터뷰를 하면서 그 생각했던 것들을 정리한 거예요, 이 책이. 그래서 그 경험과 간접 경험을 좀 담은, 그러면서 정리한 머니에 대한, 돈에 대한 관념, 철학, 네, 그런 것을 담은 것이다. 그러면 이제 시작을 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책의 목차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첫 번째 머니 스토리를 파악하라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머니 스토리, 이게 첫 번째 이야기고요. 두 번째, 머니 마인드셋을 재설정하라. 여러분들이 머니 스토리를 먼저 파악하고요. 그 다음 머니 마인드셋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머니 마인드셋을 좀 다시 가지셨으면 좋겠다.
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다시 설정한 머니 마인드셋을 바탕으로 더 많은 돈을 갖도록 준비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스토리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야기인 거죠. 머니 스토리를 파악하라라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할 텐데, 이 서문에 담겨 있는 이야기가 너무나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좀 서문에 있는 이야기를 좀 중심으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11페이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돈이란 도대체 뭘까? 왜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얼마가 있는지, 어디에 돈을 쓰는지 전혀 걱정하지 않으며 돈과 관련해 침착함을 유지하는 걸까? 왜 다른 사람들은 돈 걱정에 시달리며 어디에도 돈을 쓰지 않으려는 걸까? 이런 사람들은 강박적으로 은행 앱을 확인하며 마지막 한 푼까지 추적한다. 어떤 사람들은 빚에 파묻혀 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신용카드가 몇 장인지 모르면서도 잘 지내고 심지어는 은행 계좌를 확인하지도 않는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고들 한다. 하지만 가난으로도 살 수 없기는 마찬가지다. 나는 빈털터리가 되어 낙담한 적도 있었지만 행복했던 적도 있었다. 세계의 가장 가난한 곳에서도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만나보기도 했다. 돈이 많으면서 비참했던 적도 있었고 건강을 잃고 망가진 삶을 사는 많은 부유한 사람들 곁에서 지내보기도 했다. 그와 반대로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큼 큰 돈을 갖고 깊은 충만함을 느낀 적도 있다. 또한 막대한 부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며 건강하고 사랑스럽고 풍족하게 베푸는 행복한 삶 속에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모습도 지켜봤다. 그러니까 삶에서 느끼는 당신의 행복은 당신에게 얼마가 있는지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고 할 수 있다. 여기서 돈에 대한, 부에 대한 이 사람이 생각하고 있는 일종의 컨셉이 나오는데, 그 행복, 부, 돈, 이게 그 얼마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가 벌써 나오죠. 더 구체적으로 읽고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걸 보면 당신은 돈이 복잡하다고 느낄지 모르겠다. 우리 대부분이 돈에 대해 들어왔던 것들은 전부 틀렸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종종 돈과 감정적으로 연결된다.
나 또한 그렇다. 사실 어쩌면 그 관계가 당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가장 밀접한 관계일지도 모른다. 이러한 사실을 인식하든 못하든 당신은 이미 돈과 관계를 맺고 있다. 돈과 맺은 관계를 바로잡기 전까진 그 무엇도 나아질 수 없다. 당신이 돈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돈도 당신을 아끼지 않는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당신이 돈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돈도 당신을 아끼지 않는다. 앞에 <clears throat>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머니 스토리를 파악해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하나가 돈과 당신의 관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여기서 얘기를 좀 더 전개해보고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12페이지 하반부입니다. 어린 시절 다른 사람들과 관계 맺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관찰과 경험을 통해 돈과 관계 맺는 법을 배운다. 우리는 머릿속에서 부모님이나 친척 어른들, 우리가 마주치는 다른 사람들이 돈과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관찰하여 알아차린 사실들을 분석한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바로잡는 것도 힘든데 돈처럼 복잡한 것과의 관계는 어떻겠는가? 하지만 당신이 돈과 맺은 관계를 개선해야 한다는 사실을 무시할수록 당신은 더욱 나빠진다. 우리 대부분은 알게 모르게 돈과 관련된 어떤 형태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런 트라우마는 현재 우리의 머니 스토리와 머니 스타일에 영향을 미친다. 이 트라우마는 우리의 자존감, 자신감, 심지어는 우리의 정체성에 영향을 미친다. 여기부터 좀 중요한데요. 13페이지 중반부입니다. 많은 이가 돈을 이해하려는 시도 자체를 포기한 듯하다. 무슨 일을 하든 어딘가 어긋날 뿐이다. 사람들은 미래 행복의 많은 부분이 돈에 달려 있다고 생각하지만 오랜 친구처럼 여겨야 할 돈을 데이트 앱에서 처음 만난 낯선 사람처럼 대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익숙하다고 생각하지만 동시에 낯설게 느껴진다. 그 한 가지 원인으로 금융 문해력의 문제가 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잘 모를 뿐만 아니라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이라는 걸 공부하지 않았고 학교에서도 돈을 배우지 않았고 어떻게 돈을 쓰고 어떻게 돈을 벌고 부에 대해서 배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금융문해력이에요.
한 번도 가르침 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마다 달라요, 양식이. 그러니까 이게 어긋날 수도 있고 이게 저마다 머니 스토리가 다른 거죠. 근데 13페이지 하반부에 불행히도 우리 대부분은 돈을 현명하게 다루는 법을 교육받지 못했다. 그 말이 나와요. 어떤 식으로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도 모를 뿐더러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도 전혀 배우지 못했다. 우리는 돈을 즉흥적으로 다루거나 고등학생에서 대학생으로 넘어가는 사이 어딘가에서 돈에 대해 터득해야만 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스스로 터득한 거예요. 세금을 내거나 카드빚을 피하는 법을 이해하거나 뭐 돈을 올바르게 투자하거나 이걸 터득한 거예요. 뭐 유튜브 보면서 이런 책을 보면서, 그죠? 정규 교과에서 배운 게 아니에요. 재밌죠? 정규 교육 과정에서 우리는 자본주의를 살아가는데 자본주의에 살아가는 양식에 대해서는 학습받지 않았어요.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질문 드리거든요. 자본주의를 뭐라고 생각하냐고. 자본주의의 정의는요, 사유재산의 축적, 사유재산의 축적을 인정하는 사회인 거예요. 그럼 사유재산의 축적을 인정한다. 그럼 사유재산을 많이 축적한 사람을 뭐라고 해요? 부자라고 해요. 그 부자를 인정하는 사회인 거예요. 근데 사유재산의 축적의 과정을 다른 말로 기회를 균등하게 해줘요. 결과적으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기회를 균등하게 하되 결과에서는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 기회를 균등하지 않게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교육 과정이 불균형하면 안 돼요. 동등한 과정을 줘야 돼요. 근데 동등한 교육의 과정 기회를 주지 않은 특혜를 줬다. 그러면 진짜 나쁜 거예요. 그렇죠? 근데 동등한 기회를 줬는데 결과적으로 어떤 학생은 뭐 성적이 좋았고 결과적으로 뭐 고위직에 갔고 뭐 연봉이 높고 이것은 인정해주자. 이게 자본주의인 거예요. 그리고 부를 쌓는다.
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정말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교 때도 그렇고 우리 동문 동기 학생들도 알지만 정말 남들 잘 때 안 자고, 그죠? 남들 늦게까지 잘 때 새벽에 일어나서 학교에 출근하고. 그러니까 어쩌면 같은 기회가 주어졌을 때 소위 나를 더 희생해가면서 노력한 그 결과가 일종의 성적 아니겠습니까? 그게 일종의 자본주의인 거예요. 근데 그 자본주의라는 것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자본주의라는 것을 이해했을 때 그러면 그 자본주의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그리고 그 자본주의에서 그러면은 그 돈은 무엇이고 돈은 어떻게 벌고 그 어떻게 쓰고 이 국가는 어떻게 돌아가고 세금은 어떻게 세입이 이루어지고 세출이 이루어지고. 제가 최근에 어떤 걸 지적해요. 세입 세출 문제를 굉장히 많이 지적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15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돈과 맺은 관계의 감옥에 갇힌다면 당신은 늘 옥죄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것이다. 만약 당신이 돈과 맺은 관계에서 자유로워진다면 터무니없는 상상마저 넘어설 정도로 부유해질 가능성이 열릴지도 모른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한 명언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머니 스토리를 파악하는 것에 대해서 곧 이야기를 시작할 텐데요. 지금은 도입에 해당되지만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자 한다면 일단은 돈과의 관계를 설정하는, 돈이란 무엇인가, 돈의 속성, 돈의 본질. 근데 기본적으로 그 돈과의 관계를 설정할 때 돈의 감옥에, 돈의 족쇄에 빠져 있다면 정말 그 돈의 옥죄, 돈에 억눌려서 살아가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자유로운 관계를 설정해 나간다면 여러분은 스스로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를 부자로 만드는 방법은 내가 돈과의 관계를 설정하기 나름이다 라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부자냐 아니냐는 내가 갖고 있는 돈의 양이 아니라 내가 돈과 나를 어떻게 관계를 설정하느냐, 머니 마인드셋에 달려있다 피디님은 스스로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거예요. 저한테도 물어봐 주세요. 저 부자예요. 근데 왜 우리들은 평균적으로 수학적으로 얼마 이상이면 부자고 얼마 이상 얼마 미만이면 중산층이고 얼마 미만이면 저소득층이라고 분류하는 기준 하에서 중산층임에도 불구하고 저소득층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고소득층임에도 불구하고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절대적으로 많거든요. 그게 머니 마인드셋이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가난하게 생각하고 있는 경향이 강해요. 그러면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과 맺은 관계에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늘 옥죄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는 거죠. 저는 오늘 돈의 철학, 돈의 속성, 돈의 본질이라는 관점에서 돈 그 자체를 논하는 게 아니라 돈과 나의 관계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오늘 머니 마인드셋이라는 책의 북리뷰를 진행하는데 인트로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인트로에서 갖게 된 인사이트를 참조하시고 이제 곧 머니 스토리를 파악하라 스텝 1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